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남양주 왕숙 2지구에서 공공분양 아파트 사전청약을 진행합니다. 국토교통부는 현재 해당 사업지에 대한 현상설계 공모 사전예고를 진행 중입니다. 사업지는 남양주 왕숙 2지구 A6블록 현장으로 전용면적 59에서 84, 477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유치원이랑 초등학교, 중학교와 고등학교 예정부지가 있으며 공공복합용지와 다양한 생활편의시설 이용할 수 있는 중심상업지구도 가깝습니다. 그리고 상업지구 내에는 경의중앙선 신설역이 예정됐습니다. 청약 신청은 수도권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거주한 기간에 상관없이 수도권의 50% 물량 배정합니다. 그리고 공공분양에 당첨되려면 소득이랑 자산 기준 충족해야 합니다. 먼저 소득은 외벌이 신혼부부와 생애 최초 100에서 130% 적용하며 다자녀와 노부모 부양 120%입니다. 그리고 부동산은 2억 1,550만 원, 자동차 3,496만 원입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주택 크기별로 소득이랑 자산 기준 다르게 적용합니다. 전용 60 이하 타입은 소득이랑 부동산, 자동차 기준 충족해야 하지만 전용 60 초과는 무주택만 유지하면 당첨 가능합니다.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에 신청하시는 분들은 주택청약종합저축 또는 청약저축 가입자로 신청 유형에 따라 6회 또는 24회 이상 월 납입금액을 납부해야 합니다. 특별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으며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이랑 다자녀 등이 있습니다. 특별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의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대신에 특공이랑 일반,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청약통장에 24회 이상 납부한 무주택 세대주가 1순위로 신청할 수 있으며 당첨자는 3년 이상 무주택 세대 중에서 저축총액이 많은 순서대로 선정합니다. 사전청약 당첨자는 본청약까지 무주택 등 조건만 유지하면 최종 당첨될 수 있으며 당해로 신청하는 분들은 본청약까지 해당 지역 거주기간 충족할 수 있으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전청약에 당첨된 세대는 다른 현장 사전청약 신청은 불가능하며 부적격이나 당첨을 포기하면 앞으로 1년 동안 사전청약 신청이 제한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